안녕하세요. 일도 하며 살림도 하고 공부도 하는 궁상주부입니다. 저는 작년 한 해 연말정산 환급금, 코로나 지원금, 당근마켓 수익, 카드 할인 금액, 공모주 수익 등을 모아 경비를 마련해서 싱가포르 여행을 다녀왔어요. 항공권은 십여 년간 모은 마일리지로 썼고요. 그동안은 아이도 어렸고 코로나도 있었고 무엇보다 살림이 팍팍해서 해외여행은 엄두도 못 냈었는데요. 마일리지가 소멸되기 직전 과감하게 항공권을 끊었어요. 그리고 자잘한 부수입 안 쓰고 모으고 생활비 아끼고 아껴서 십 년 만에 해외 땅 밟아보네요. 십 년 만에 여행이라 좌충우돌 실수가 많았답니다. 식당 메뉴 주문 실수하고 택시 부르고 승강장 못 찾아서 추가 요금 내고 출국 날짜 착각 실수까지. 지금은 웃으며 말할 수 있지만 그때는 식은땀이 아주 줄줄 났답니다. 여행 가서도 저는 궁상 많이 떨었어요. 호텔 조식 대신 한국에서 준비해간 죽, 컵라면을 먹었고요. 물은 호텔 정수기에서 받아 물통 들고 다녀서 생수는 사 먹지 않았어요. 웬만하면 택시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했어요. 덕분에 하루에 만 오천 보씩 걸었네요. 분위기 좋은 식당보다는 현지 음식점을 다니면서 식비도 아꼈어요. 비록 여행 와서까지 궁상을 떨긴 했지만 여행이 주는 일탈과 경험이 참 좋네요. 이 여행이 동기부여가 돼서 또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행을 또 오기 위해선 허리띠 졸라매고 아끼고 모아야 한다는 자극을 심어주네요. 다음 여행을 기약하며 올 한 해도 열심히 살아봐야겠어요. 이렇게 새로 다짐하며 십 년 만에 해외여행이 끝납니다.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여행은 끝났고 다시 일상에 적응해야 해요. 저는 다이어리는 안 쓰지만 매일 체크리스트를 적어요.
하루를 시작할 때 오늘의 할 일을 적어두면 알차게 보낼 수 있더라고요. 체크리스트를 펼치고 운동, 집안일, 학원비 결제, 업무 등 구분 없이 그날 그날 꼭 해야 하는 일을 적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나 오늘 여기 적은 것만큼은 꼭 한다 라는 생각을 갖게 돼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게 되더라고요. 이 체크리스트 노트는 벌써 세 권째 쓰고 있어요. 가볍고 제 가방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 갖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이제 오늘 할 일을 시작해봅니다. 오늘은 헬스장에 갈 수 있는 시간이 안 나서 집에서 유튜브 보고 홈트했어요. 이따 아이 데리고 눈썰매장 가려면 체력 키워놔야 해요. 사십 대 되니 체력이 훅훅 떨어지는 게 느껴지네요. 운동을 하고 체크리스트에 적은 수업 준비를 시작했어요. 매주 다른 내용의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많은 공부와 준비가 필요해요. 할애되는 시간이 많긴 하지만 아이들이 잘 따라와주는 덕분에 매주 힘내서 수업 준비하게 되네요. 오후에는 아이랑 여의도 눈썰매장에 왔어요. 여의도 한강 수영장을 눈썰매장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제 아이는 눈썰매 정도는 셀프로 끌고 가는 십 대랍니다. 사람이 덜 붐비는 평일에 왔더니 열 번이나 넘게 탔네요. 썰매 타다가 지쳐서 빙어 잡기 하러 왔어요. 어른인 저도 빙어 잡는 게 재밌더라고요.
탈출했어? <laughs> 손으로 못 잡겠어? 어, 됐다. 엄청 큰 거 잡았다.
아이와 잡은 빙어로 튀김해 먹었어요.
뜨겁지?
밥은 집에서 두둑히 먹고 와서 다른 군것질은 안 하고
어. 빙어야, 우리가 잡은 빙어.
딱 이것만 사 먹었어요. 입장료가 발생하는 곳에서는 사 먹는 것을 자제하려고 해요.
어때?
입장료, 주차비, 외식비까지 다 쓰면 출혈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체크리스트를 확인하고 한 일을 지워나가요. 저는 게으르지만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적고 실행하니 루틴도 생기고 부지런해지더라고요.
엄마 핸드폰 할 일 다 하고 말고.
제 할 일의 마지막은 저녁밥 차리기예요. 남편은 회식이라 아이랑 간단히 먹을 예정이에요. 남편은 싫어하고 아이와 제가 좋아하는 연어구이와 냉장고 속 반찬으로 식판 채웠네요. 생선을 구우고 나면 프라이팬 설거지하는 게 일이에요. 식초를 좀 넣어서 설거지하면 생선 비린내가 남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생선, 게, 굴 등 해산물 요리 뒤에는 꼭 식초를 활용해서 설거지를 해요. 저는 주로 라디오를 들으면서 집안일을 해요. 그러면 하기 싫은 일도 할만해지고 덜 지겹더라고요. 오늘 체크리스트에 적은 일을 다 해내니 힘들긴 하지만 뿌듯한 하루네요. 저녁 설거지 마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